안녕하세요. 여러분은 컴프야에서 덱을 선정할 때 어떤 근거로 고르곤 하시나요? 보통은 좋아하는 구단이 있거나 좋아하는 최애의 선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것도 아니고 저처럼 입문한 얼마 되시지 않는 분이라면 단순히 고점이 높거나 성장하는 재미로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이 컴프야는 성장하기 어려운 게임입니다. 상위권은 고사하고 게임의 시작이라는 해금을 하기에도 빡빡하기 일쑤입니다. 그런데 스킬작의 레전드 카드 출소에 마포자까지, 이거 남들처럼 정석적으로 하면 금방 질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게임에서 효용한 치트, 리세마라를 해줘야 하는데요. 요즘 시작하기만 해도 에픽을 3장씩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리세하기 좋은 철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은 이 리세마라 어떻게 하고 어떤 기준으로 고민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게임을 설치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게스트 계정으로 접속한 후 본인이 가고 싶은 구단과 연도를 선택하여 각각 대표 선수를 얻어줍니다. 원하는 구단의 연도 선수 2장을 얻을 수 있는 건 큰 메리트지만 동일한 에픽 선수 2장을 뽑는 것에 비하면 작은 메리트이기 때문에 깊이 고민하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두 명의 선수를 골라주면 로비 화면으로 들어가지는데요. 여기서 튜토리얼 관련한 안내 공지가 뜨지만 가볍게 스킵을 해줍니다. 튜토리얼 보상은 큰 편이 아니기 때문에 2단계에서 시간을 낭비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소지품으로 넘어가면 총 3개의 꾸러미가 지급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각 꾸러미를 뜯고 선수팩 창으로 가면 에픽 선수팩 하나, 그리고 구단 선택 에픽팩 2개를 지급해 줄 겁니다. 여기선 먼저 일반 에픽팩부터 뜯어줍니다. 만약 나는 해당 구단의 이 선수가 아니면 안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큰 의미가 없지만 저처럼 누구든 상관없으니 적패급 혹은 구단별로 애정하는 선수 중 한 명이 떠도 상관없다면 일단 여기서 먼저 뽑아주는 겁니다. 여기서 만약 타격 가능한 선수가 나왔다면 절반의 성공입니다. 다음으로는 뜬 선수의 구단을 지정하여 구단 선택 에픽팩을 맞춰 뜯어줍니다. 그렇다면 확률은 30분의 2, 무려 7% 정도나 되는 확률로 리세를 끝낼 수 있습니다. 시작한 구단과 선수팩에서 뜬 선수의 구단이 달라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이후로 얻게 되는 리빙 레전드 시그 선수도 구단을 지정할 수 있을 뿐더러 상점에서 팀 변경권을 1000스타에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지금처럼 말이죠. 예전에는 이 시그의 길 리세도 있었지만 에픽이 있는 이상 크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리세 여부를 결정할 정도는 아니라는 말이죠. 오히려 중요한 건 지금 알려드리는 리빙 레전드의 스킬, 그리고 레전드 정민철에 대한 스킬 정도일 거입니다. 하지만 정민철 투보라 위시연도의 시그 저격까지 생각한다면 한평생 리세만 해야 하는 에픽 2장에서 만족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리빙 레전드 선수로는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성능으로는 양의지, 최형우, 최정 정도가 조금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리빙 레전드인 만큼 팬심이 있는 선수를 고르셔도 문제가 되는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 스킬에는 타협이 없습니다. 가급적 보라색이는 베테랑, 캡틴, 핵심 타자를 뽑으시고 금색에는 스프레이 히터, 예지력, 배팅 머신, 게스 히터, 슬러거, 리드오프, 파워 히터 중에 두 개를 뽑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파워 히터와 리드오프는 같이 쓸 수 없는 스킬이니 참고 바랍니다. 어느 정도 시그의 길과 리빙 레전드의 길을 따라 걸었다면 다음은 가이드 미션입니다. 리세 중 에픽 두 장을 뽑는 것 다음으로 중요한 게 2단계입니다. 우선 가이드 미션은 두 가지가 있는데 레전드 정민철을 주는 1번과 각 구간의 20명 중 원하는 1명을 고를 수 있는 2번입니다. 저 같은 직장인은 보통 밤에 리세하실 텐데 효율적으로 구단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서둘러 1일 미션 15개를 깨주어야 합니다. 정민철을 얻는 방법은 꽤 쉽지만 최소 3일은 걸리는 게 마지막 미션으로 1일 미션 클리어 3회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12시가 넘어가기 전에 꼭 깨서 한 번을 벌어야 합니다. 또한 가이드 미션 2단계로 넘어가려면 1단계에 27개 중에 25개는 깨주어야 하기 때문에 더욱이 급히 움직일 필요가 있습니다. 초반에는 이 가이드 미션만 하더라도 업적이 많이 깨지기 때문에 업적 보상은 덤입니다. 업적 보상에서 쏠쏠한 것은 스변 15장을 쓰면 주는 선병권과 코치, 선수 강화 시 지급하는 코치팩이 아주 쏠쏠합니다. 추천드리지는 않지만 만약 앞선 3장의 에픽에서 선동열, 양현종, 윤석민 등 자팀 상급 에픽 투수가 3명이 떠서 좀 더 뭐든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이 있다면 대장정 이벤트 첫 줄과 세 번째 줄 클리어도 추천드릴 만합니다. 두 번째와 네 번째는 페넌트가 있어 당일 클리어가 불가하지만 첫 번째, 세 번째는 노력만 한다면 충분히 첫날에도 깰 수 있습니다. 다만 세 번째 줄에 있는 친구대전 5회 승리는 만만하지 않으니 선플로 클리어 하셔야 합니다. 대충 이러한 과정을 거쳤을 때 원하는 에픽 선수가 두 장이 떴다면 리세는 성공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리세에 성공했다고 바로 로그인 하지 말고 이벤트 배너로 넘어가서 쿠폰 입력부터 해주어야 합니다. 일부 쿠폰은 계정당 한 번 지급에 제한이 있기 때문에 먼저 로그인을 해버리면 받을 수 없는 쿠폰이 생겨버리곤 합니다. 아이폰 같은 경우 쿠폰 번호 입력이 아니라 주소창에 값을 넣고 받아야 하기 때문에 본문의 내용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어떤 에픽 선수를 골라야 하는가 입니다. 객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타자보다는 투수가 투수 중에서는 구종값이 높은 선발 투수가 조금 더 쳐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네이버 카페에서 잘 정리해 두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각 구단별 상급 투수는 거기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애정이 있는 선수라면 그게 1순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상 스킬 게임이기 때문에 어지간한 신생팀이 아니라면 팬심으로도 충분히 커버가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이러한 방법으로 상급 투수 리세만 3일 동안 3번을 뽑았고요. 이 중에 NC의 루친스키를 뽑게 되어 그대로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팬심이 아닌 성능으로 가다보니 타협의 수준이 점점 높아지더군요. 루친스키는 NC덱에서 가장 좋은 투수로 알려져 있어 머리에 총을 맞지 않는 이상 타협하고 쓸 것 같습니다. 오늘은 게임 리세에 대해서 안내드렸는데요. 에피 고성이 레전드급의 성능을 가지고 있다는 점과 레전드 선수를 뽑는 데 필요한 재화를 고려하면 조심스럽게 100만원 정도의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다시 그리고 새롭게 시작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점 참고하시어 재미있게 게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